Samsung Lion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구자욱 선수의 활약이 정말 돋보였네요. 팔 연패에서 벗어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에 중심 타자로서 역할을 제대로 해낸 것 같습니다. 만루에서 중전 안타를 치는 것은 상황이 매우 긴박한 가운데 나오는 중요한 한방이라 더욱 의미가 클 거예요. 구자욱 선수가 자신의 부진으로 마음이 무거웠다고 했는데 팀을 승리로 이끈 그 순간에는 많은 부담이 해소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 팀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겠죠? 이태근 해설위원이 언급한 것처럼 구자욱 선수의 경험과 침착한 플레이가 중요한 순간에 팀을 이끌어낸 것 같습니다. 타격 밸런스가 흐트러진 상황에서도 끊임없이 컨택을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정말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삼성의 팔 연패 탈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진 승리였고 케이티를 오에서 삼으로 꺾으면서 팀 분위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겠죠. 삼성의 연패 탈출이 앞으로 팀에게 어떤 전환점이 될지 그 이후의 경기들이 더 기대됩니다. 이번 승리를 계기로 팀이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자욱 선수의 발언을 보면 팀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자신이 중심 타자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 점에 대해 아쉬움을 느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패를 끊을 수 있었다는 점에서 안도감을 느끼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런 발언은 그가 팀을 생각하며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구자욱 선수의 이런 마인드와 태도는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박진만 감독이 구자욱 선수를 일 번 타순에 배치한 이유와 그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한 인터뷰 내용이네요. 감독은 타순 변경이 팀 타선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면서 구자욱 선수가 살아나야 타선이 제대로 돌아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타격감이 떨어져 있는 구자욱 선수가 회복하면 팀 전체의 공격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한 것이죠. 구자욱 선수가 일 번 타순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되네요. 구자욱 선수는 타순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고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말한 것처럼 타순은 감독님과 타격 파트 코치님이 깊이 고민하여 결정하는 부분이고 자신이 그들에게 부담을 줬다고 느껴져 미안한 마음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선수로서 팀의 전략을 따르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고 타순에 대한 고민이 팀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그가 표현한 겸손함이 돋보입니다. 구자욱 선수는 포항구장에서 뛰면서 좋은 기억을 많이 남겼다고 말하며 포항에 도착했을 때 새로운 마음으로 경기를 하겠다고 다짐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가 언급한 것처럼 포항구장의 시설에 대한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시설이 좀 별로 라며 구장의 어두운 느낌과 전광판 상태에 대한 개선을 희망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는 선수들이 경기하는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으로 좋은 성적을 위해서는 시설이 보다 발전되어야 한다는 의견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구자욱 선수의 말에서 팀의 분위기와 자신의 책임감이 엿보입니다. 그가 개인 성적보다 팀의 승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팀이 팔 연패에 빠졌을 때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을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성적이 좋지 않으면서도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려는 노력은 쉽지 않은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밝은 모습을 유지하려 했던 점에서 그의 리더십이 돋보입니다. 팀의 연패 상황에서 개인의 성적을 떠나 팀을 위한 마음가짐은 정말 중요합니다. 구자욱 선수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려는 모습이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을 것 같습니다. 구자욱 선수는 팔 연패를 끊기 위한 팀 분위기를 진지하게 다졌고 그 과정에서 선배들의 역할과 후배들의 다짐이 큰 의미를 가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신이 중심 타자로서 부진했음을 언급하며 팀의 미안함을 표현했네요. 팀워크와 결속력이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구자욱 선수의 마음가짐과 팀의 단합이 앞으로 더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자욱 선수의 이 말은 그의 강한 의지와 팀을 위한 헌신을 잘 보여줍니다. 팔 연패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가 경기에 임하는 자세는 매우 프로다운 모습이네요. 팀 분위기도 좋았고 감독님이 스트레스를 덜어주는 모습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은 것 같습니다. 구자욱 선수의 말처럼 오늘 벤치 분위기가 너무나 좋았다 는 것이 결국 경기에 좋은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같은 긍정적인 팀워크와 강한 마음가짐이 승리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구자욱 선수의 따뜻한 축하 메시지가 정말 인상적이네요. 선후배 간의 좋은 관계와 팀워크가 돋보입니다. 이호성 선수가 데뷔 첫 세이브를 기록한 것은 정말 큰 의미가 있을 텐데 구자욱 선수가 그의 노력과 성장을 인식하고 격려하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또한 구자욱 선수의 말처럼 마무리 투수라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 이호성 선수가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며 자리를 확고히 하기를 응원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런 분위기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네요. Samsung Lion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